자, 이것도 기사대인데요. 음, 투만까지 만피 육천칠백이네. 어, 제법 방어력 이백칠 방에 구 레벨이네요. 구 레벨. 오수가의 아이템. 어이구야. 야, 뭐야, 각버지 뭐야 이거. 더군다나 아니 신화 이력이 있다고요? 아니 신화 이력이 있다고요? 아이 본주님, 아 이거 진짜입니까? 신화 이력 이거 진짜입니까? 야, 이거 신화 이력이 진짜입니까? 자, 형님, 요거는 자, 일단 인형 중복 세 개입니다. 이거 세 번만 실패해도 어, 세 개만 이거 실패해도 이거 확정으로 나오기 때문에. 하지만 이것도 이십 번 실패해서 받으셨다고요? 이런, 아유 씨. 아, 제대로 존망당했네요. 자, 인형 달랑 네 개 있는데 이십 번 실패했으면 이십 번에서 세 개가 나왔다는 거죠. 아, 아무래도 십, 개 십저주 캐릭이라는 거. 단, 이런 캐릭이 신화 같은 건 티제이로 나옵니다. 예. 이런 캐릭들이 신화 같은 건 티제이로 기가 막히게 나와. 예. 야, 이거는 유월에 팔면 떼돈 벌겠는데요. 어. 야, 악세 봐라. 요 봐라. 악세가, 어, 팔에 칠 견갑에 축 칠에 축 칠에 축 육에 축 육, 어, 이룬에 칠칠. 와, 이 형 칠칠 맞네. 자, 일단 아이템 컬렉션 제, 아, 등록률 한 육십 퍼센트 조금 안 돼. 한 오십육 정도 이렇게 좀 보이는데, 정확하게 맞췄죠? 예. 딱 이를 갖더라. 이 봐라. 이 봐라. 어? 오십육 퍼센트 명확하게 맞추잖아. 응? 자, 콘사에다가 힘칠에다가 덱스 육에 인트사에, 어, 리덕션 오에다가 피브이피 리덕 삼. 야, 피브이피 리덕 삼이 있냐? 야, 이 형님. 야, 만피 이천육백, 야, 이천구백육십. 무게 보너스 딱 깔끔하게 천. 여덟 시에다가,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야, 이거 열다섯 번 가야지. 야, 문양 뭐야, 이거. 여덟 시에다가 열 시 다 돼가고, 이거. 여덟 시에다가 일곱 시에다가 일곱 시. 야, 이 형님 신화 이력 이거. 야, 여기에 신화 나오면 바로 스턴 가버리지. 야, 근데 길로틴이 없다고요, 형님? 거 형님 장난이고 심한 거 아니오. 사전설의 길로틴. 수호성도 여기까지. 이거 안 뜨십니까? 소송 있나? 아깝네요. 수호성도 제법 하셨는데, 이것도 세 개네. 야, 문양 좋고. 일단 비각인이 지투에다가 이것만 해도 한 사오백 장 굳거든요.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 비각인 아이템. 야, 이 각인이 이래가지고 구나발 사십이 잡아드릴게요. 구나발 사십이 인정. 자, 안타완력 삼십육 드릴게요. 마요부추 사 점 오요. 신왕각 십일, 팔, 오 점 오, 에반 팔 점 오에다 투사목걸이 십일, 쌍사신 삼십팔. 이거 뭐야? 백금 팔찌 뭐야 이거? 뭐 하시는 거죠? 장난 나랑 지금 하냐 이거 팔찌가 아니. 야, 이거 조만간 정목이 소락방까지 있겠네. 뭐야 이거. 옹박 머리띠도 아니고 뭐야 이거. 가오반지 뭡니까 이거. 여기에다가 투망 최하 오십이 잡을게요. 오십오에도 팔인데 오십이 잡을게. 비각인만 사천오백삼십육만 원. 아니 형님, 아니 뭐, 아니 진짜입니까? 아, 장난 그만하세요 형님. 아, 형님 장난 그만하자 진짜. 아, 그만해. 아, 이렇게 안 팔 거잖아. 팩트입니까 이거? 야, 이 형님. 아, 개소름 끼치네. 와, 와 형님 이거 이 가격에 주신다고요? 야, 몸값, 야, 신화 이력에다가 각인만 해도 오지투 오가더만 해도 금액적으로다가 이게, 야, 이 형님, 야, 이 형 진짜, 야, 이 형 진짜 백이다. 야, 이 형님 부적도 일이삼칠 있다고요? 레벨도 육, 야, 레벨 칠십 퍼센트 다 돼가네. 야, 이거 싸다. 야, 이거 싸네. 야, 이거 그럼 몸값 삼천, 야, 이건 아니지 형님. 야, 이 형. 아니, 거래소에 뭐가 있다고요? 아니, 거래소에 이것까지 서비스로 주신다고요? 야, 이 형 잡템 봐라. 창고 한번 야려보겠습니다. 야, 구무갑에다가 이 형님 뭐야 이거. 봉형방에다가 좆도 없네요. 예, 이건 뭐 안 보여줘도 될 뻔 봤다. 음. 아, 형님 스펙이, 야, 이 형님. 야, 이 형님. 야, 스턴 내성 칠십오라고요? 야, 이 형 깡패 형 건달이세요? 스턴 내성 칠십오라고요? 물약 회복력 일이삼 간첩, 간첩 신고고요. 아, 아, 칠천오백 아니라고?
아, 칠천팔백만 받겠다고요? 아, 칠천팔백만이네. 근데 개싸다 이거. 그래봐야 몸값 삼천삼백 아니냐? 마이너스 칠천팔백 해봐야 몸값 삼천이백오십이라고요? 아니, 투망 제외시 육천팔백 주신다고요? 야, 이 형님 진짜다 이거. 투망 제외시 육천팔백. 구글 구 번 X다. 와, 이거 개싸네. 구 번 X입니다. 구 번 X에다가 뭐 이중연동 이런 거 없습니다. 야, 이거 신화 이력 있는데 이 정도면 존나 싼 거야. 투망 제외 가능. 이건 린테크각 나온다. 형이 봐봐. 지투랑 이것만 해도 얼마야? 오백만원 돈이야. 구 점 오에 수가도 십사, 십오? 십, 십사, 십. 이거 봐. 이것만 해도 오백이 깎여. 그럼 몸값 삼천이백오십이잖아. 야, 몸값 이천칠백 대에 신화 이력이 있는데 변신 몇 장이냐고? 사전설에다가 사전설에다가 영웅 아홉 개, 열여덟 개, 아니 대기만성까지 있다고요? 스물일곱 개, 삼십, 야, 뭐야, 이- 야, 씨. 야, 영변 뭐야, 이거. 야, 개싸다, 이거 진짜. 자, 이거 진짜 괜찮다. 팔 티에다가 악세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충육에 충육에 칠에 칠에 이에 룬이 조금 한 삼 정도만 나와도 되는데. 아, 진짜 싸다, 이거는. 비각이 무서워 그렇지, 아, 무거워서 그렇지, 이거 진짜 이것만 해도 오백 장이야 맞추려면. 야, 여기다 가부 하나만 찾아도 진짜 지리는데. 야, 비각인, 야. 자, 형님들 오늘 소개해드릴 예, 어, 캐릭은 진짜 메리트는 신화 이력이야. 신화 이력이야, 신화 이력. 이거 신화 이력이 있는 캐릭이고요. 이십 번 실패해가지고, 어, 하나 받은 겁니다. 이십 번 실패했어요. 그리고 지금 유월달 되면 신화도전 두 번 가능합니다. 두 번. 아니면 뭐 이거 깔아도 되고요. 자, 일단은 지금, 어, 굉장한 건 사전설에다가 영웅이 무려 아홉 개, 열 개, 아, 아홉 개, 아니, 열여덟 개 대기만성 풀, 열여덟 개 대기만성 풀, 스물일곱 개, 어, 블루디카 단테시기 경비 세트, 아스테어까지, 거기다가, 어, 삼십육 개, 어, 판도라까지, 삼십칠 개, 영변 삼십칠 개입니다. 영변 삼십칠 개고요. 휘기 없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없는 거 리델이랑 이거 대장 하나, 세 개, 요렇게 빼고 다 있습니다. 실제로는 거의 이거 없으니까, 어, 세 개 빼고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어, 전인은 바란카, 그리고 열, 열하나, 거기에다가 중복 세 개가 있는데요. 이거 실패 횟수 보시, 보이십니까? 열여덟 개. 어, 전인 데스나 데몬 쓰실 분은 요거 실패해서 그냥 확정으로 다시 뽑기로 가져가십시오. 자, 그리고 문양 여덟 시, 한 칸만 더 가면 열 시입니다. 여덟 시, 일곱 시, 일곱 시. 자, 거기에다 템 컬렉션 칠, 아, 오십칠에 오십육, 피통 이구육공, 거의 삼천 다 돼가죠. 방어 십이, 명중 십육, 추타 칠, 근데미지 십이, 원데미지도 팔이네. 와. 근 리덕 오십일, 힘 칠에 콘사, 덱스도 육. 와, 이용. 리덕 오에다가 스페리에 인트사에 원에피 십이에다 피브이피 리덕이 삼입니다. 근치타 일에다가, 야, 거기다 수호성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개나 깠고요. 자, 좋은 게 현재 스탯이 지금 근데미지 백육십팔에 명중이 지금 버프 안 썼습니다. 명중 백구십삼, 근치타 십사, 이거 중요해요. 거기다가 reduction 사십. 그리고 여기서 지금 팔찌가 이 백금이라 그러는데 이거 완, 완파라면 어 이거 근치타 십오입니다. 십오. 치타 이거 팔십 구간 되면은 힘 이거 구간 맞으면 바로 근치타 십오입니다. 근댐도 오르고 백칠십까지는 금방 해요. 근댐 캐릭터 빠따 리덕도 좋고 좋습니다. 악세사리가 팔 티에 칠 견갑, 그리고 축 칠에 축 칠에 축 육에 축 육입니다. 칠에 칠에 이룬에 어, 민첩룸. 레벨은 육십팔입니다. 아, 신환반 따로 있다고요? 어, 신환반이 따로 또 있으시다고요? 신환반 차면은 빠따 백육십구에 근치타 십오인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있나요? 저 같으면 쌍사신에다가 팔찌를 끼는 게 낫죠. 누가 무식하게 이렇게 합니까 요새? 이거 그냥 완력 팔찌 하나 차는 게 낫죠. 스턴 내성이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안타니까 당연히 독내성이 있고, 자, 신화변신 이력이 있고요. 투망도 있습니다. 투망 이거 돈 있어도 구하기 요즘 힘들죠. 이게 지금 보시면은 아이템이 꽤 무거워요. 아이템이, 자, 계산해볼게요. 각인 이것만 해도 오백만 원 가까이 들어갈 거예요. 이거 맞추려면. 하지만 각인으로 있기 때문에 안 맞추셔도 됩니다. 자, 나발 사십이, 어, 와, 안타 완력 삼십육, 마요부츠 사 점 오, 신한각 십일, 그리고 격장 팔, 그리고 칠금날 오 점 오, 애자반지 팔 점 오, 투사목걸이 십일, 쌍사신 삼십팔, 그리고 쌍기백 영 점 오만 잡을게요. 거기다 투망 오십이만 잡을게요. 아니 씨, 그럼 이백십칠만 다이아가 나옵니다. 비각인 사천오백이 넘습니다. 사천오백이 넘습니다. 근데 여기서 신화 이력이 있고 스킬도 지금, 어, 길로틴이 없긴 한데 지금 사전설에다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캐릭이 지금 칠천팔백만 원이거든요. 통으로. 구글에 고객번호 없고 신화 이력이 있고 액세서리 이렇게 좋은데 몸값 비각이 많아서 정말 싸게 넘긴다고 합니다. 삼천이백사십삼만 원입니다. 몸값이. 구글에 고객번호 없는 계정이요. 지금 보시면 이전도 바로 나가셔도 돼요. 근데 이전이 한 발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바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인수하시면 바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 지금 뭐 이전비 같은 경우는 이걸로 서비스 그냥 이걸로 퉁 한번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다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구라바도 꽤 비쌉니다, 이거. 그리고 어, 이거 지금 투망 오십이로 잡았지만 실제로 판매하면 오십만 중후반에도 어, 팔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거 싹 다 드리고 안 건듭니다. 그리고 몸값이 지금 이렇게 잡혔는데 이 몸값에 오수가더랑 오지투가 같이 들어가 있다고 하면 진짜 몸값 진짜 삼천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예, 진짜 좋습니다, 이거.